안녕하세요. 엉터리 다육맘입니다. 제가 또 목소리 톤이 한껏 높, 높아졌죠? 아, 기분이 좋아서입니다. 지금 언박싱 합니다. 무슨 또 언박싱이냐고요? 바로 하루 만에. 음, 제가 행복한 꽃그림 음, 에서 신상 화분을 제가 어, 데려와서 지금 언박싱 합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짜잔, 짜잔. 자, 보실까요? 화분. 일단 음, 요거 언박싱 음, 하는데 이거 화분 박스 어, 다 뜯고 돌아오겠습니다. 뿅. 아, 요거 이제 박스 어, 다 뜯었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음, 도담, 김밥, 현애 어, 이렇게 어, 세 세트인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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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밥인가 요거는 제가 두 세트를 더 시켰고요. 두 세트 시키고요. 저거는 이제 한 세트씩 시켰습니다. 이거 색감이 아, 영상 저기 유튜브 볼 때보다 굉장히 이쁩니다. 어, 제가 여기 꽃그릇에서 좀 많이 옛날부터 시켰는데 요런 거 초창기 때 요거 어, 요번에 이제 재구매해서 이게 좀 쓰고 있는데 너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요거 또 구매를 했고요. 음, 요거 보시다시피 어, 자로 한번 재볼까요? 어, 일 번이죠? 도담. 도담 세트인데 요거 한번 재보겠습니다. 요거 내경이 어, 칠 센티미터고요. 또 외경 이렇게 하시다 보면 굽다리, 음, 굽다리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된답니다. 아, 요거는 제가 요거 신상인데 저 요거 꽃그림도 이쁘고요. 가성비 굉장히 좋죠. 그리고 요새 이제 특가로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구매를 지금 해서 어, 데려왔고요. 그리고 요거는 음, 김밥, 김밥 세트인가요? <laughs> 요거 어, 안에 내경이 칠 센티미터고요. 어, 외경 거의 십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보시다시피 오 센티미터. 굽다리까지 어, 육 센티미터 되나요? 어, 요거 물 배수도 좋고요. 이거 제가, 음, 꽃그리 거 많이 옛날부터 구매를 해봤는데, 어, 굉장히 잘 자랍니다. 거의 죽는 게 거의 없어요, 다육이가. 어, 가성비도 좋고, 아, 요거는 근데 저기 수입인 거 아시죠? 어, 그 대신 가성비가 좋아서 많이 선호들 하시죠? 그리고 이제 직사각형 요거 화분인데, 어, 꽃 그림이 굉장히 이쁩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래서 요거 제가 이렇게 재보겠습니다. 요건 구 점 오. 어, 그 다음에 요거 굽다리까지 십오 센티미터 된답니다. 십오 센티미터. 이야, 근데 이쁩니다. 짜잔. 오늘도 제가 이렇게 언박싱 신나가 즐겁게, 어, 어, 하고 있습니다. 아우, 여기다가 뭐를 심을까 이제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 이제 택배 온다 그러면 잠을 못 잡니다. 화분이든 다육이든 너무너무 기분 좋아서 굉장히 제가 즐겁습니다. 잠도 못 자서 오늘 받아보니까 너무너무 예쁘고요. 아, 요런 그림은 제가 이렇게 요 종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꽃 그리면서 이렇게, 아, 제가 이제 주문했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거 마사 지금 여러 가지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요거는 요거 행복한 꽃그림 사장님이 그 엉터리다육맘 유튜브 응원 기원차 협찬을 좀 해주셔서, 아, 이렇게 영상 또 찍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장님. 아우, 이렇게 생각지도 않았던, 어, 이렇게 마사를 골고루 이렇게 보내주셔서, 어우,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협찬. 아, 요거 잘 쓰고요. 분갈이 제가 할 때마다 또 한번 또 사용도 해보고요. 어, 설명도 또 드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다 가지고 싶었던 요거, 어, 마사인데, 요거 하나씩 하나씩 제가, 어, 소개를, 어, 해드리겠습니다. 요거 적화산석, 음, 붉은색이죠? 붉은색 돌인데 요거 굉장히 이쁩니다. 어, 저도 요거 적화산석 쓰고 있는데, 어, 마무리할 때 요거 올려놓으면은, 어, 다육이도 살고, 어, 화분도 살고 굉장히 이쁩니다. 핑크. 아, 요거 일 점 오 리터 사천 원에 지금, 음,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흑화산석이라고 완전 검은, 음, 마사죠? 요 지금 사천 원입니다. 어. 어, 숨숨이, 숨숨이라고 숨을 잘 쉴 수 있는 그런 마사죠. 요거 사천 원씩 지금 판매를, 어, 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 음, 행복한 꽃그림에서 우리 사장님께서 해주셔서, 어, 제가 좀 소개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어, 요거 용토 숨숨이 사천 원. 그 다음에 요거 제올라이트, 요것도, 요거는 제가 굉장히 많이 써보지만, 아, 마사하고 배양토 섞었을 때 요거 하면 굉장히 가볍고요. 물흡수도 진짜 짱입니다. 요거. 아, 요것도 일 점 오 리터에 오천 원 합니다. 요거 행복한 꽃그릇에서 굉장히 저렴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 마사. 그리고 또 색동석, 어, 요거는 이제 색깔별로 골고루 들어있는, 음, 마사인데요. 요거는 일 킬로그램에 삼천 원씩 판매합니다. 음, 요거. 요것도 협찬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색동볼 일 킬로그램짜리. 색동볼 일 킬로그램짜리 요거 삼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많은 이용들 해주시고요. 아, 여기 행복한 꽃그림은 제가 <laughs> 뭐 저기 소개를 안 해드려도 유튜버님도 굉장히 많이 사용도 하시, 마니아님들 이렇게 사셔다가 아마 사용해 보신 분들은 정말 좋다고 아마 느끼실 겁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 별사탕, 요 별사탕도 키로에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 합니다. 어, 사천 원. 그 다음에 요거 배수도리. 배수도리는, 어, 밑에 배수층으로 깔고, 이거 제가 요거, 이거 보시다시피 요거는, 어, 보면은 동글동글하고 이거 외국에서 제가 많이 봤거든요. 요거 배수도리. 아, 요거 진짜 물배수 짱이고요. 이 동글동글해서, 어, 그 다른 거하고도 잘 어울리고, 이 배수에 밑에다 넣고, 어, 배수층으로 사용하시면, 배수층 깔고서 그 위에 좀 중간마사나 이렇게 깔고 하시면, 그리고 굉장히 이게 통풍도 좋고 최고입니다. 요거, 어, 배수도리 이 리터에 삼천 원씩, 어, 지금 행복한 꽃그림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어, 많이 사용 구매 부탁드립니다. 아유, 너무너무 제가 생각지도 않은 뜻하지 않았던 이거 협찬을 받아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소개해드리고요. 아, 계속 제가 이제 요거 또 분갈이는 계속 해야 되니까 요거 한번 여러분들에게, 어, 또, 어, 알, 보내드리고 가르쳐드리고, 어, 사용해서 좋은 거, 어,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장식용으로, 어, 요런 별사탕은 장식용으로 이렇게 위에다 올려놓으면 굉장히 이쁘죠. 요거 색동불도 마찬가지고요. 아, 요거는 그냥 단색, 음, 황토 뭐 이런 거 있으면 거기에다 올려놓으시면 굉장히 이쁩니다. 근데 저, 어, 아기들 고객님이 와서 또 주워 먹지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laughs> 사탕같이 생겨서. <laughs> 요것도 별사탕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어, 먹고 싶은 비주얼이죠. 아우, 정말 이쁩니다. 그리고 요것도 숨숨이라고, 아, 제가 요거 제일라이트는 써봤는데 요거는 용투는 제가 요걸 안 써봤네요. 숨숨이 요거만. 그래서 요거 한번 사용해보고요. 요거 같이 이렇게 배합해 가지고, 어, 마사하고 하면은 굉장히, 어, 통기성도 좋고 다육이가 성장하는데 최고의 에, 아마 어, 마사가 되겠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면 아, 다육이 성장에도 최고고요. 또 통기성, 환기성, 배수, 어, 뭐 나무랄 데가 없는 이런 마사, 어, 우리 사장님께 깊이 감사드리고요. 아, 이렇게 협찬받아서 저희가 너무 행복한 오늘 어, 다육이 언박싱도 마쳤고요. 요거 언박싱 마쳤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이제 협찬해서 우리 사장님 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잘 쓰겠습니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어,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엉터리다육맘이었습니다.